피부는 원합니다. 젊음, 아름다움, 어느 하나 빈틈없는 당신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 기술은 발전합니다. 애터미 스킨케어 4대 기술에 압도적인 2대 기술이 더해져 수년의 연구 끝에 탄생한 앱솔루트만의 특허 기술. 야생에서 찾은 피부 활력을 위한 고기능 효능 성분의 최적비를 찾아 피부의 시간을 멈추는 셀렉티브 코드. 셀렉티브 코드를 정확히 targeting하여 전달하는 자율 전달 기술 셀렉티브 테크놀로지. 압도적인 효능 성분을 전달하는 압도적인 기술로 안티에이징을 넘어선 de-aging의 피부 과학. 당신은 언제나 꿈꾸어왔고 경이로운 그 꿈은 당신의 앞에, 당신의 손에 이제 빛을 발할 때입니다. 당신의 생각보다 우리의 기술은 더 발전하였습니다. 피부는 원합니다. 기술은 발전합니다. 앱솔루트 셀렉티브 토너, 앱솔루트 셀렉티브 앰플, 앱솔루트 셀렉티브 세럼, 앱솔루트 셀렉티브 로션, 앱솔루트 셀렉티브 아이 컴플렉스, 앱솔루트 셀렉티브 뉴트리션 크림. 21세기 피부과학의 결정체 셀렉티브로 피부의 시간을 멈추다. 애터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